1분 초간단 다이어트 식단, 배는 부르고 살만 빠지는 비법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배도 부른데 맛있어요. 이렇게만 먹으면 살이 안 빠질 수가 없겠어요. 힘들게 굶고 다이어트 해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 유지가 되지 않으면 다시 찔 수밖에 없다는 걸요. 다이어트의 기본은 섭취량과 대사량의 변화를 주어서 체지방, 살을 빼는 건데요. 과다한 영양 섭취를 줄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양의 변화, 질의 변화. 1번, 양 조절이 쉽도록 나눈다. 먼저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 확 먹는 양을 줄이는 분들이 있는데요. 특히 음식 하나하나 칼로리를 신경 쓰면서 양을 줄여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갑자기 적게 먹어버리면 항상성이 깨어져 스트레스 호르몬이 폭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방법은 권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마음먹었으니 변화는 필요하겠죠. 양 변화의 핵심은 바로 양 조절을 쉽게 만든다 인데요. 우선 내가 먹는 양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얘기가 양을 줄이라고 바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무게로 100g의 밥, 100g의 고기 이렇게 한번 덜어보시면 밖에서 식사할 때도 아, 이 정도면 100g 되겠구나, 내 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많이 먹는 것 같지 않은데 살쪄 하시는 분들은 예상외로 내가 많이 먹고 있다는 거를 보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양을 알고 먹으면 내가 조절하기가 더 쉬워지거든요. 특히 처음에는 집에서 드실 때 100g의 밥을 덜어서 소분해서 냉장 혹은 냉동해 두시면 먹는 것을 조절하기가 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식이 조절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식당에서 드시는 밥 한 공기의 반 정도가 100g이에요. 그래서 식사하실 때 아예 반을 덜어놨다가 드시고 만약에 필요하면 더 추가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질의 변화. 삭제가 아니라 대체. 즉 음식의 양을 삭제, 갑자기 다 덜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배부른 포만감은 두면서 안 좋은 식습관을 대체해서 음식의 질, 영양 구성을 바꾸는 겁니다. 이것도 복잡하지 않게 두 가지만 알려드리면 좋은 탄수화물 비율 높이기, 단순 탄수화물 대신 복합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것, 좋은 단백질 양을 늘리는 것입니다. 쓰고 남은 잉여 탄수화물은 몸에 체지방으로 축적되기 때문이죠. 특히 단순당인 흰쌀밥, 흰 밀가루, 흰 설탕의 섭취는 줄이고 대체할 것인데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이전 영상 보고 오실게요. 그 중에서도 오늘 핵심 꿀팁은 바로 단순 탄수화물의 대표주자, 백미를 대체하는 겁니다. 백미 멈춰! 저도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밥심, 밥을 꼭 먹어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요. 단순 탄수화물인 백미 대신 현미, 귀리 등으로 대체할 수도 있지만 이게 또 번거로우면 계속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체하는 것, 그리고 초간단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백미, 쌀밥을 대체하는 것, 바로 두부와 양배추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반찬으로 먹는 게 아니라 주식을 대체하는 거예요. 배우 송혜교 씨도 저녁 한 끼를 밥 대신에 이 두부로 드시면서 17kg를 감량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포만감, 영양분, 가성비 모두 좋은 식품이에요. 실전 꿀팁! 식사하실 때 밥은 반만, 그리고 두부 100g을 드시는 건데요. 물기를 빼고 으깬 따뜻한 두부는 밥처럼 포슬포슬하고 식감도 좋아서 포만감을 주면서 단백질 섭취를 도와줍니다. 밥하는 대신에 1분 만에 뽀얀 식사가 만들어지는 거죠. 탄수화물도 몸의 지방 분해에 대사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드시지 말라 하는 건 아니고요. 단 것이나 탄수화물을 많이 드신 날에는 밥 대신에 두부로 대체해서 식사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마트 혹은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그냥 퇴근길에 1분 컷으로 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죠. 응용해서 사무실 혹은 회사 바깥 식당에서 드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나오는 백미 대신에 현미밥 도시락 혹은 아니면 두부만 이렇게 가져가서 따뜻하게 데워서 나가서 드시면 간편한 다이어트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양배추 볶음밥. 양배추를 쌈이나 샐러드로도 드실 수 있는데 잘게 다져서 올리브유로 볶으면 양배추가 으스러지지 않고 식감도 살리는 탄수화물 적은 볶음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혹은 양배추 쌈에 밥을 넣어서 김밥 대신 쌈밥으로 드실 수도 있어요. 갖가지 야채와 함께 다져서 볶으면 담백하면서도 식감이 살아있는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되는 거죠. 또 단백질을 채우기 위해서 여기에 담백한 고기 혹은 간편하게 나온 닭가슴살 팩, 달걀 등을 같이 넣어서 먹으면 더 좋겠죠? 시중에 컬리플라워 볶음밥으로 나온 것도 있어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직접 해도 어렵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요즘에는 이렇게 재료가 팩으로 나와서 재료 준비가 힘든 분들은 냉동 재료를 볶기만 해도 돼요. 정말 초간단 다이어트 볶음밥이죠. 쌀밥을 안 먹는 게 아직 어색하다 하시는 분은 밥과 두부, 밥과 양배추 반반씩 곁들이면서 영양분의 질과 구성을 바꿔주세요. 배부르게 드시면서도 영양 구성을 바꿔 과다 탄수화물을 줄이는 방법 꼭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다이어트 참 쉽다! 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도 요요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 함께 해주시고요. 스트레스 제로 필요하신 분들께도 이 영상 같이 전달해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